안녕하세요. 우리가 본 동물병원 본동물메디컬센터 임세평입니다. 오늘은 몸의 면역체계 문제로 체내 혈소판이 파괴되는 질환인 아이엠티, 즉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혈소판은 출혈이 생겼을 경우 혈액 응고와 지혈을 도와주는 역할로 면역매개 기전에 의해 혈소판 전구체 또는 혈소판 자체에 대한 자가항체가 생산되어 혈소판이 손상되거나 비장에서 파괴되는 질병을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이라고 합니다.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의 뚜렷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원발성 또는 속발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원발성은 특별한 원인 없이 혈소판에 대한 자가항체가 생성되는 상태를 의미하며, 속발성은 약물 복용, 백신 접종, 종양, 감염성 질병 등에 의하여 혈소판 막의 변형이 일어나 항체가 생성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이유 없는 붉은 반점 또는 멍으로 강아지가 갑자기 복부, 잇몸 혹은 몸 전체에 이와 같은 증상이 생긴다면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혈소판의 수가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며 기력저하, 빈호흡, 구강출혈, 혈변 등의 증상도 나타납니다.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은 혈소판 제삼 인자 측정 시험으로 확진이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임상 증상과 혈소판 수를 측정하고 투여 약물이나 기왕력을 바탕으로 혈소판의 수치가 정상보다 낮거나 측정되지 않을 경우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으로 가진단합니다. 초기에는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지만 약물의 반응이 없거나 중등도 이상으로 질병이 진행된 경우 스테로이드와 함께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여 혈소판 파괴를 감소시키고 여러가지 병행 치료를 실시하며 추가적으로 혈소판 수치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이 모든 치료에도 반응이 없거나 재발성인 경우 외과적으로 비장 적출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강아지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 아이엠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면역매개성 혈소판 감소증은 치료가 늦어지게 된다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치명적인 질환으로 정기적인 검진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재발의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평소 신체 전반의 반점을 잘 확인해 주시거나 강아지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등의 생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